장민호의 전략, 이찬원을 움직이다. 이 문구를 단순한 팬심 호소로 치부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 뒤에는 무대 위의 감성만큼이나 냉정하고 치밀한 기획이 숨어 있었습니다. 무대 뒤에서 감정과 권력의 흐름을 장악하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승자입니다. 트로트 스타들이 총출동하고 고정 팬층이 두터운 시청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핸섬 트롯과 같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전국 시청률 일 위를 차지한다는 것은 결코 단순한 운이 아닙니다. 이제부터 장민호가 어떻게 이 치열한 전쟁터에서 이찬원을 끌어들이고 그를 통해 시청률 일 위를 달성했는지 그 숨겨진 전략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장민호가 이찬원에게 건넨 결정적 한마디는 단순히 감성적인 호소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곧 논리적이고 구체적인 비즈니스 제안이었습니다. 장민호는 트로트계에서 선후배 관계와 경쟁 관계가 뒤섞인 복잡한 감정선을 정확히 꿰뚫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찬원에게 너보다 내가 먼저 시작했지만 우리가 함께하면 서로 상승할 수 있다는 강력한 믿음을 심었습니다. 이 제안 속에는 장민호와 이찬원이 음악적으로, 이미지적으로, 그리고 마케팅적으로 서로의 강점을 보완해 줄 수 있다는 구체적인 설계가 담겨 있었습니다. 만약 이찬원이 단독으로 출연했더라면 얻을 수 없었을 화제성, 비교 구도, 그리고 특별한 듀엣 무대 등이 이 조합을 통해 추가된다는 이득을 장민호는 논리적으로 제시했습니다. 게다가 장민호 측에서는 이미 여러 방면으로 포석을 깔아두고 있었습니다. 방송사 관계자, 제작진, 마케팅팀과의 접촉을 통해 이찬원을 포함시키면 시청률 상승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확신을 내부적으로 심어놓은 상태였습니다. 이렇게 내부 설득을 마친 뒤에야 비로소 이찬원 측과의 심리 협상에 나선 것입니다. 이찬원 입장에서도 혼자서는 감당하기 힘든 기대와 비교의 압박, 그리고 안정적인 성공의 유혹이 동시에 다가왔기 때문에 이 제안을 거절하기는 어려웠을 것입니다. 장민호는 그 지점을 정확히 노렸고 결국 이찬원을 성공적으로 끌어들였습니다. 치밀하게 설계된 무대 구성과 시청률 클라이맥스 전략. 장민호가 이찬원 설득에 성공한 뒤에는 무대 구성부터 방송의 전체적인 흐름까지 사전 치밀한 기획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모든 기획은 겉으로는 자연스럽게 보이지만 뒤에는 시청자의 몰입과 잔류를 유도하는 계산된 흐름이 숨어 있었습니다. 듀엣 무대 배치와 타이밍 조정이 그 핵심이었습니다. 이찬원과의 듀엣 무대는 프로그램 중후반부에 배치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시청자 집중도가 떨어지기 직전 최고의 무대로 팽팽한 긴장감을 회복하게 만들고 채널을 돌리지 못하게 하는 전략이었습니다. 또한 감정 포인트 삽입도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무대 도중이나 인터뷰에서 장민호가 이찬원의 과거 이야기나 감정선을 건드리는 멘트를 삽입할 가능성을 열어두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처음 만났을 때와 같은 멘트는 팬들의 감성을 강하게 자극하고 방송의 몰입감을 극대화했습니다. 경쟁 구도와 티저 전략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방송 예고편, 에스엔에스 티저 영상, 팬 커뮤니티 등을 통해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증폭시켰습니다. 장민호 vs 이찬원 단독 무대처럼 경쟁 구도를 강조하는 문구들이 배치되어 프로그램이 자연스럽게 클라이맥스로 이어지게 만드는 흐름을 설계한 것입니다. 내부 인맥을 활용한 비공식 협상과 포석. 전략만큼 중요한 것은 사람입니다. 방송 제작진, 피디, 편성 책임자 등과의 끈끈한 네트워크가 없었더라면 이러한 설득과 치밀한 무대 구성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장민호 측은 예전부터 방송국 및 예능 제작사 관계자들과 깊은 신뢰를 쌓아왔습니다. 그렇게 쌓은 신뢰와 파워를 기반으로 비공식 미팅, 내부 조율, 아이디어 교류를 통해 이찬원을 포함한 경쟁 구도가 방송사에도 매력적인 비즈니스 모델로 보이도록 다리를 놓았습니다. 또한 제작진이 흔쾌히 받아들일 만한 조건도 일부 제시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산 배치, 무대 구성 지원, 프로모션 협조 등 다양한 인센티브를 제시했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시청률 일 위라는 목표 달성은 단순한 전략만으로는 부족하며 돈과 권력의 흐름이 뒤따르는 일종의 거래가 성립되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장민호는 단순히 감성이나 기획만 믿지 않았습니다. 그는 과거 방송의 시청률 데이터를 면밀히 분석했고 경쟁 시간대 프로그램들의 강약, 시청자의 흐름, 광고주 선호도 등을 철저히 파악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시간대의 음원 방송이나 뉴스가 겹칠 때 시청률이 떨어지는 패턴이나 마지막 십 분 무대가 강력한 클라이맥스가 되면 시청자 잔류율이 높아진다는 통계 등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듀엣 무대를 클라이맥스로 배치하고 중간 흐름을 약하게 유지하다가 마지막에 강한 충격 포인트를 던지는 전략을 구사했습니다. 이는 시청자가 프로그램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시청하도록 유도하는 매우 계산된 행동이었습니다.
충격적 반전과 성공의 파장. 이 모든 것이 감성적으로는 자연스럽게 보이지만 동시에 치밀하게 계산된 흐름이었다는 속임수의 가능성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장민호가 과거 무명 시절부터 쌓아온 기획 마인드와 감정 동선 장악력이 이를 뒷받침합니다. 그가 자신을 트로트 젠틀맨으로 브랜딩하면서 감성과 이미지, 팬덤의 정서를 줄기차게 관리해온 것은 이미 알려진 사실입니다. 이런 이력이 없었다면 제작진이 그의 전략을 신뢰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방송이라는 것이 본질적으로 연출이고 이미지 조작의 공간임을 감안할 때 그 속에서 승자가 되기 위한 감춰진 움직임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준비되어 있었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결국 핸섬 트롯 시청률 전국 일 위라는 영광 뒤에는 장민호가 이찬원에게 건넨 별표 별표 결정적 한마디 별표 별표와 함께 무대 뒤에서 펼쳐진 냉철한 전략과 협상, 그리고 치밀한 데이터 분석이 숨어 있었습니다. 이는 장민호가 단순한 스타를 넘어 프로그램 전체의 성공을 설계한 미남 트롯 성공의 진짜 주역임을 증명합니다. 이찬원 영입 전략, 심리를 건드린 논리적 이득 제시. 장민호가 이찬원을 영입한 전략은 별표 별표 함께하면 서로 상승할 수 있다. 별표 별표는 믿음을 심어주는 데서 시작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선배로서의 감성적 호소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트로트계의 선후배 관계, 경쟁 구도가 뒤섞인 복잡한 감정선을 잘 아는 장민호는 이찬원에게 함께함으로써 손해보다 이익이 훨씬 크다는 논리적이고 구체적인 명분을 제시했습니다. 그가 제시한 이득은 음악적, 이미지적, 그리고 마케팅적으로 이찬원의 강점을 보완해줄 수 있다는 명확한 설계에 기반했습니다. 이찬원이 단독으로 출연했다면 얻을 수 없었을 화제성, 흥미로운 비교 구도, 폭발적인 듀엣 무대 등의 시너지를 구체적으로 계산하여 설득한 것입니다. 이와 동시에 장민호 측은 방송사 관계자, 제작진, 마케팅팀과의 끈끈한 네트워크를 통해 이찬원 포함 시 시청률 상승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확신을 내부적으로 심어 놓았습니다. 내부 설득이라는 포석을 먼저 깔아놓은 뒤에야 혼자 감당하기 힘든 기대, 비교의 압박, 그리고 안정성에 대한 유혹이라는 이찬원의 심리적 약점을 정확히 파고들어 최종 협상을 이끌어낸 것입니다. 계산된 무대 설계, 시청률 포인트와 클라이맥스 조절. 이찬원 영입에 성공한 후 장민호의 전략은 무대 구성과 방송 흐름 전체를 치밀하게 설계하는 단계로 넘어갔습니다. 이 모든 기획은 겉으로는 자연스러운 프로그램의 흐름처럼 보이지만 뒤에서는 시청자의 심리를 조종하는 계산된 복선이 깔려 있었습니다. 첫째, 듀엣 무대 배치와 타이밍의 전략적 조정입니다.
이찬원과의 듀엣 무대는 시청자가 집중도를 잃기 쉬운 프로그램의 중후반부, 즉 클라이맥스 직전에 배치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전략은 시청자들의 긴장감을 최고치로 회복시키고 시청률을 순간적으로 폭발시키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둘째, 감정 포인트의 정교한 삽입입니다. 무대 도중이나 인터뷰를 통해 장민호가 이찬원의 과거 서사나 팬들의 감정을 건드리는 멘트를 삽입할 가능성을 열어두었습니다. 예를 들어 별표 별표 우리 처음 만났을 때 별표 별표와 같은 짧은 멘트는 팬덤의 감성을 자극하고 방송의 몰입도를 극대화하는 장치로 기능했습니다. 셋째, 경쟁 구도와 티저를 활용한 기대감 증폭입니다. 방송 예고편, 소셜미디어 티저, 팬 커뮤니티 등 모든 홍보 채널을 통해 장민호 대 이찬원이라는 경쟁 구도를 강조하는 문구들을 배치하여 시청자들의 호기심과 시청 의무감을 전략적으로 증폭시켰습니다. 이 모든 단계는 프로그램의 자연스러운 클라이맥스를 향해 시청자가 놓치지 않고 끝까지 시청하도록 유도하는 장민호의 치밀한 설계였습니다. 전략의 기반, 내부 인맥, 재정 지원, 그리고 데이터 분석. 장민호의 전략이 성공할 수 있었던 기반은 방송 제작진과의 강력한 신뢰관계와 권력의 흐름을 읽는 능력에 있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방송국, 예능 제작사 관계자들과 끈끈한 네트워크와 신뢰를 쌓아온 그의 이력이 없었다면 이처럼 민감한 출연자와 무대 구성을 관철시키기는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장민호 측은 이 신뢰를 바탕으로 비공식 미팅, 내부 조율 등을 통해 이찬원을 포함한 경쟁 구도가 방송사에도 매력적인 수익 모델로 보이도록 다리를 놓았습니다. 또한 예산 배치, 무대 구성 지원, 프로모션 협조 등 제작진이 흔쾌히 수용할 만한 실질적인 인센티브를 제시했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결국 장민호의 전략은 사람과 신뢰, 그리고 돈과 권력의 흐름이 복합적으로 결합된 고도의 거래였던 셈입니다. 장민호는 단순히 감성이나 인맥에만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과거 방송의 시청률 데이터를 면밀히 분석하여 과학적인 포인트 전략을 구사했습니다. 경쟁 프로그램의 강약, 시청자의 시간대별 흐름, 광고주 선호도 등을 파악하여 마지막 십 분 클라이맥스 전략이 시청자 잔류를 극대화한다는 통계적 사실을 전략적으로 활용했습니다. 이 데이터 분석을 기반으로 듀엣 무대를 가장 극적인 순간에 배치하여 시청률 일 위라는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성공이 낳은 파장, 복잡한 내부 반응과 충격적 반전 가능성. 장민호의 전략 성공은 경쟁팀들의 긴장과 제작진의 딜레마라는 복잡한 내부 반응을 낳았습니다.
동시간대 경쟁 프로그램들은 왜 하필 그 조합인가라는 질문을 던지며 불만을 표출했을 수 있으며, 핸섬 트로디 제작진은 시청률이라는 성과와 제작 공정성이라는 윤리적 압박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하는 딜레마에 처했습니다. 팬덤 내부에서도 듀엣에 열광하면서도 이찬원 팬들 중 일부는 단독 활동에 대한 갈망과 감정적 충돌을 겪었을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이 모든 기획은 장민호가 무명 시절부터 쌓아온 기획 마인드와 감정 동선 장악력의 정수입니다. 자신을 별표 별표 트로트 젠틀맨 별표 별표로 브랜딩하며 팬덤의 정서를 꾸준히 관리해온 그의 이력과 방송 엠씨로서 프로그램의 균형을 잡아온 능력이 제작진의 신뢰를 얻는 데 결정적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겉으로는 자연스러운 성장 스토리처럼 보이지만 그 뒤에는 철저히 계산되고 조율된 흐름이 존재했습니다. 방송이라는 본질적으로 연출과 이미지 조작의 공간에서 장민호는 승자가 되기 위한 모든 감춰진 움직임들을 오래전부터 준비해왔다고 보는 것이 가장 합리적입니다. 그의 이 전략은 연예인의 브랜드 파워가 콘텐츠의 제작과 흥행을 어떻게 결정짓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극적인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 장민호 전략의 구조적 심층 분석, 미디어 지배력의 활용. 장민호가 이찬원과의 협력을 통해 핸섬 트로디의 시청률 일 위를 달성한 과정은 개인 브랜드와 미디어 파워를 활용한 미디어 지배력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이 전략의 핵심은 함께하면 더 높이라는 믿음을 심리적으로 그리고 논리적으로 입증하는 데 있었습니다. 심리적 포석, 이찬원의 안정성 욕구 공략. 장민호가 이찬원에게 제시한 협력 제안은 단순히 선배의 호의를 넘어 이찬원이 홀로 감당해야 할 기대와 압박이라는 심리적 부담을 정확히 꿰뚫은 것이었습니다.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 스타들은 단독 활동 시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비교구도, 안정적인 화제성 유지라는 어려움에 직면합니다. 장민호는 이 지점을 서로의 강점을 보완해줄 수 있는 구체적 마케팅 설계라는 논리로 제시했습니다. 장민호에게는 성실하고 겸손한 선배라는 이미지를 강화하고 젊은 팬층의 유입을 기대할 수 있었고, 이찬원에게는 트로트 젠틀맨의 후광과 안정된 진행 능력을 통해 대중적 호감도와 무대 완성도의 상승이라는 명분을 제공했습니다. 이처럼 상대방의 필요와 욕구를 정확히 파악하여 거절하기 어려운 제안으로 만들어내는 과정은 냉철한 심리 협상가로서의 장민호의 능력을 방증합니다. 이는 단순한 인간관계가 아닌 계산된 비즈니스 파트너십의 성공 사례입니다. 치밀한 무대 구성, 클라이맥스 배치의 데이터 전략. 장민호의 전략이 가장 빛을 발한 부분은 방송의 핵심인 무대 구성과 타이밍 조정에 있습니다.
장민호 측은 과거 시청률 데이터와 시청자 잔존율을 면밀히 분석하여 시청자 집중도가 떨어지기 직전인 프로그램 중후반부에 이찬원과의 듀엣 무대를 전략적으로 배치했습니다. 이 클라이맥스 배치 전략은 시청자를 끝까지 붙잡아두어 시청률의 하락을 방지하고 순간 최고 시청률을 견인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더 나아가 무대 도중 우리 처음 만났을 때와 같은 감정 포인트 멘트 삽입의 가능성을 열어둔 것은 팬덤의 감성을 자극하고 방송의 몰입도를 극대화하기 위한 연출의 계산이었습니다. 겉으로는 자연스러운 선후배 간의 교감처럼 보였지만 그 이면에는 특정 시청자층의 정서적 반응을 유도하여 화제성과 바이럴 마케팅 효과를 극대화하려는 치밀한 심리학적 설계가 깔려 있었습니다. 이는 방송이 본질적으로 연출과 이미지 조작의 공간이라는 전제를 인정한 뒤 그 공간을 자신의 전략대로 완벽하게 통제하려는 장민호의 미디어 지배력을 보여줍니다. 내부 네트워크와 권력의 흐름 장악. 이러한 고도의 전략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방송사 내부의 협조가 필수적입니다. 장민호 측이 방송사 관계자, 제작진, 편성 책임자 등과의 끈끈한 네트워크를 통해 사전 조율과 비공식 미팅을 진행했다는 정황은 연예계에서 전략만큼 인맥과 신뢰라는 권력의 흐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그들은 단순한 아이디어 제시를 넘어 이찬원과의 조합이 방송사의 시청률 상승이라는 구체적인 이익과 예산 배치, 프로모션 협조라는 인센티브를 제공할 수 있음을 논리적으로 설득했을 것입니다. 결국 이 시청률 일 위 달성은 장민호의 개인적인 매력과 능력뿐만 아니라 그가 무명 시절부터 쌓아온 기획 마인드, 감정 동선 장악력, 그리고 방송국 내에서 구축한 신뢰와 파워라는 보이지 않는 자산이 총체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이 사건은 예능 프로그램의 성공이 단순한 운이나 감성이 아닌 냉정하고 치밀한 기획과 권력의 거래를 통해 이루어진다는 방송계의 충격적인 진실을 시청자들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성공 전략은 앞으로 미디어 산업에서 아티스트가 자신의 가치를 극대화하고 시장을 주도하는 새로운 표준이 될 것입니다. 장민호의 트로트 체스게임, 이찬원 영입 전략에 숨겨진 네 가지 심화 분석. 장민호가 트로트 예능 핸섬 트로트에서 이찬원을 영입하여 시청률 일 위를 달성한 이면에는 단순히 운이나 감성적인 조합을 넘어선 냉혹하리만치 치밀하고 다층적인 기획이 숨어 있었습니다. 이 기획은 방송 제작의 모든 요소를 하나의 완벽한 방정식으로 엮어낸 것이며 그 중심에는 별표 별표 무대 위의 감성과 무대 뒤의 권력, 별표 별표를 동시에 장악하는 장민호의 탁월한 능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십일. 심화 분석. 이찬원에게 제시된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의 진짜 가치. 장민호가 이찬원에게 건넨 제안은 단순히 별표 별표 함께하면 시너지가 난다, 별표 별표는 명분적인 호소가 아니었습니다. 이는 이찬원 개인의 현재 위치와 미래 전망을 완벽하게 분석한 후 그가 혼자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위험 요소를 제거해주는 안정성이라는 최고 가치를 제시했기 때문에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찬원은 이미 트로트계의 젊은 스타로서 대중의 막대한 기대를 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기대는 동시에 별표 별표 혼자서도 반드시 성공해야 한다, 별표 별표는 심리적 압박감이자 별표 별표 만약 혼자 무대에 섰을 때 기대에 미치지 못할 경우 별표 별표라는 실패에 대한 불안감으로 작용합니다. 장민호는 바로 이 지점을 정확하게 파고들었습니다. 위험 분산. 듀엣 무대는 성공 시 별표 별표 함께 이룬 승리 별표 별표가 되지만 만약 반응이 기대 이하라 하더라도 별표 별표 선배와의 협업 과정 별표 별표이라는 명분으로 책임을 분산할 수 있게 됩니다. 성장의 안정성. 장민호라는 업계의 거성과의 듀엣은 이찬원에게 별표 별표 음악적 깊이와 방송적 안정감 별표 별표를 보장해 주었습니다. 이는 별표 별표 트로트 젠틀맨 별표 별표이라는 긍정적인 이미지와 결합되어 이찬원의 브랜드 가치를 단기간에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레버리지 효과를 낳았습니다. 결국 장민호는 별표 별표 이익 극대화, 별표 별표뿐만 아니라 별표 별표 위험 최소화, 별표 별표라는 양면 가치를 제시함으로써 이찬원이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으로 자신의 입지를 공고히 할 수 있도록 설계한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심리전이 아니라 별표 별표 경영학적 관점에서 접근한 전략적 동맹, strategic alliance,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십이. 무대 구성의 미시적 전략, 디테일이 만든 시청률 폭발력. 장민호 측이 설계한 듀엣 무대의 배치와 타이밍 조정은 단순한 클라이맥스 배치를 넘어 시청자의 감정선을 정밀하게 조율하는 미시적 전략이었습니다. 대비 효과, contrast effect, 극대화. 듀엣 무대 직전에 배치된 다른 출연자들의 무대 또는 토크 내용이 의도적으로 비교적 잔잔하게 설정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장민호 이찬원 듀엣 무대가 등장했을 때 충격적인 대비 효과를 유발하여 시청자의 몰입도를 순식간에 끌어올리는 전략입니다. 비공개 멘트의 감정 폭발. 무대 도중 삽입될 가능성이 열려있던 별표 별표, 감정 포인트 멘트, 별표 별표는 가장 예측 불가능하면서도 강력한 무기였습니다. 별표 별표 우리 처음 만났을 때 별표 별표와 같은 짧은 한마디는 두 사람의 과거 서사를 순식간에 소환하여 시청자들의 향수와 감동을 증폭시킵니다.
이 별표 별표 서사적 충격 별표 별표는 방송 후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서 폭발적인 화제성을 낳는 최고의 바이럴 콘텐츠로 기능하며 시청률을 견인합니다. 기술적 완벽성 요구. 이 클라이맥스 무대는 사운드, 조명, 카메라 워크 등 모든 기술적 요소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완벽성을 요구했을 것입니다. 장민호 측의 네트워크와 협상력을 통해 제작진에게 이 무대에 가장 숙련된 스태프와 최신 장비를 투입하도록 요청했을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무대의 별표 별표 전율, 별표 별표를 시청자에게 극대화하여 전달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십삼. 제작진과의 거래와 윤리적 딜레마, 균형 잡기의 예술. 방송 제작 과정에서 공정성과 시청률 사이의 딜레마는 영원한 숙제입니다. 장민호의 전략이 성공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별표 별표 제작진과의 비공식적인 균형 잡기, 밸런싱 액트, 별표 별표가 있었으며, 이는 단순한 거래를 넘어선 별표 별표 신뢰 기반의 파트너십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제작진이 장민호의 제안을 수용하는 것은 별표 별표 시청률 상승 별표 별표이라는 명확한 이익을 담보하지만, 동시에 별표 별표 특정 출연자에게 유리한 무대 구성 별표 별표이라는 공정성 시비에 휘말릴 위험도 감수해야 했습니다. 장민호는 이 딜레마를 해소하기 위해 별표 별표 공정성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의 최대 효과 별표 별표를 설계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듀엣 무대 외에 다른 출연자들에게도 충분히 매력적인 무대 또는 편집 분량을 보장하거나 예산 배치, 프로모션 지원 등 제작진에게 실질적인 별표 별표 협력 인센티브, 별표 별표를 제공했을 수 있습니다. 이는 별표 별표 장민호의 기획이 프로그램 전체의 성공에 기여한다. 별표 별표는 인식을 제작진에게 확고히 심어줌으로써 윤리적 압박보다는 별표 별표 윈윈, 윈윈, 전략, 별표 별표이라는 확신을 갖도록 유도한 것입니다. 이처럼 장민호는 방송계의 복잡한 권력 구조와 윤리적 경계를 노련하게 조율하는 별표 별표 정치적 기술, 별표 별표를 발휘했습니다. 십사. 파장의 장기적 영향. 트로트 산업의 표준 변화 예고. 장민호의 이찬원 영입 전략이 성공한 후 발생하는 파장의 장기적인 영향은 단순히 한 프로그램의 시청률 일 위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이는 트로트 산업 전체의 출연자 조합과 기획 표준을 바꾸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